오늘 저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잠언서 이십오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자기의 이웃을 쳐서 거짓 증거하는 사람은 방망이요 칼이요 뾰족한 화살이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난밤도 저희를 하나님께서 보호하여 주시고 오늘도 저희가 주의 말씀과 기도함으로 시작할 수 있는 지혜의 길을 선택하게 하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언제나 저희들 연약한 가운데 있더라도 하나님의 말씀과 뜻을 바랄 수 있는 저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그 심령을 인도하여 주옵시고 주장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저희에게 말씀하여 주길 간절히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은 죽이는 일을 그만두십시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방망이와 칼, 이 날카로운 화살은 모두 이 전쟁용 무기이며 이 살상용 흉기입니다. 그렇다면 일국의 왕으로서 국정을 집행하거나 재판하는 가운데 이 수많은 모함과 거짓 증거를 접하였을 솔로몬이 이 거짓말로 모함하는 자들을 이러한 극단적 단어로 이 묘사한 까닭은 무엇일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거짓 증언과 모함은 그 대상이 되는 사람에게 음으로나 양으로나 말할 수 없는 피해를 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거짓 증거나 모함이 성공하여 그 표적이 되는 사람이 실제로 피해를 입은 경우는 말할 것도 없고, 서로 그 모함이 거짓으로 드러날지라도 이로 인한 오명과 의구심은 쉽게 사라지지 않고 계속해서 그에게 상처를 주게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황당한 이야기라도, 그러니까 누군가에 대한 말도 안 되는 이야기라도요, 그것이 계속 사람들의 입에서 오르내린다면 어느 순간 믿지 않던 사람들도 아니 땡 굴뚝에 연기가 나겠어? 라는 식으로 그 말을 믿으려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도 세 사람만 우겨대면 없는 호랑이도 만든다라는 속담이 있는 것입니다. 때문에 이러한 사실을 잘 아는 이들이 누구냐? 악한 자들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악한 자들은 상대방에 대해서 맞든지 틀리든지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진흙을 마구 던지는 것입니다. 어딘가에 맞지 않겠느냐 이거죠. 그러니까 마구 던지다 보면 어딘가에 맞을 거고 그러면 더러워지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저기 모함과 거짓말들을 퍼뜨리는 자들이 악한 자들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이 독재 정권이 있는, 뭐 전체주의 국가에서는 자신들을 반대하는 자들을 제거하고 정권을 유지하기 위한 수단으로 이러한 방법을 즐겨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뭐 지금까지 보면 북한 같은 그러한 나라죠. 하지만 이러한 방법은 비단 독재 정권 하에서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와 같은 이 자유민주주의를 표방하는 나라에서도 어, 광범위하게 나타나고 있다라는 것이죠. 즉 정치하는 사람들 가운데서도 상대를 비방하여서 반사 이익을 얻기 위해 아니면 말고식의 흑색 선전을 마구 퍼뜨리고, 보통 사람들조차도 자기에게 이익이 된다고 생각되면 이러한 방법들을 거침없이 사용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게다가 오늘날에는 인터넷과 같은 통로를 통해서 한번 소문이 퍼져버리면 이 걷잡을 수 없게 돼버리고, 이러한 이 잘못된 말들은 이 더욱 위험한 흉기가 되고 있는 것이 실정입니다. 그러니까 뭐 인터넷에 누군가에 대한 잘못된 소문이 퍼져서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 막 이렇게 하면 그 사람을 비난했을 때 그 사람은 자신의 결백을 증명하지 못한 그러한 처지에서 뭐 스스로 목숨을 끊는 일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나중에서야 그것이 거짓임이 밝혀지는 그러한 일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이처럼 무고한 거짓말로 이웃을 해치려 하는 자들을 칼과 몽둥이, 화살 등의 흉기로 묘사하면서 이들이 얼마나 악한 존재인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시편의 기자들도 동일하게 가르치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분명 언젠가 때가 되면 이 평화의 하나님께서 이 땅에 전쟁을 종식시키고 평화의 새 하늘과 새 땅을 열기 위해 이러한 것들, 그렇지, 그러니까 남을 음해하고 거짓말로 상대방을 죽이는 이러한 것들을 다 불살라 없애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따라서 지금 이 땅에서 당장의 이익을 얻기 위해 무고한 거짓말로 이웃을 해치려 하는 자는 장차 영원한 하나님의 불못에 던져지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우리는 거짓말로 이웃을 해하려는 행위는 단지 언어상의 폭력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이웃을 두 번, 세 번 죽이는 것으로 하나님께서도 용서하지 않는 무서운 범죄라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알아야 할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십 절 말씀을 보면 그러므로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치며 그 입술로 거짓을 말하지 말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됩니다. 언제나 다른 사람을 쉽게 판단하는 말을 하는 것이 자신의 모습임을 우리는 언제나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도 그럴 수 있습니다. 그래, 나는 이 거짓말로 다른 사람을 음해하지 않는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중요한 것은 우리는 쉽게 누군가에 대해서 누군가의 말이나 행동이나 그들의 삶을 보면서 쉽게 판단을 한다는 겁니다. 근데 그러한 판단이 과연 옳은 것인가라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생각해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우리는 그 사람의 중심을 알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로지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라는 것을 성경은 분명히 가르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판단하는 자리에서 언제나 물러나 있어야 됩니다. 우리의 입술이 언제나 그러한 자들을 판단하려 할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그 입에 재갈을 물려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나 자신 역시 알게 모르게 다른 이를 죽이고 있다면 그것을 당장 그만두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성도들의 입을 통해서 오로지 덕을 세우는 선한 말을 하기를 원하십니다. 덕을 세우고 선한 말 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어떠한 자리에 모이게 하시길 원하냐면 세상 사람들처럼 사적인 말들을 하는 자리로 가라는 것이 아니라 예배를 위한 자리로 언제나 우리를 인도하신다라는 겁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바로 그곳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음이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서 고백되어지는 자리이고 또한 선함과 덕을 세우는 우리의 모습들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마음에 잘 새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붙들고 언제나 우리가 멸망의 자리가 아니라 육신의 요구를 이루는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여 가는 자리, 그리고 생명의 자리로 늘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